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루즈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시내도로나 국도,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말고 이런 국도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거기서 운행 방법 좀 보여드리고요. 일단 가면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버튼 설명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뭐 크루즈, 크루즈 컨트롤 이런 말들 많이 쓰죠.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대신 앞에다 스마트를 붙이면 내비게이션하고 연동이 돼서 가속 카메라 같은 걸 자동으로 줄여주고 터널에서 창문 닫아주고 그런 기능을 얘기하는 거예요. 옵션 차이가 조금 있죠. 일단 이 크루즈 버튼 요걸 누르면 계기판에 표시가 됩니다. 전원 코드를 꼽는다고 생각하세요. 이거 누른다고 크루즈가 설정이 돼서 가는 게 아니니까 걱정 안 하시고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 돼요. 그럼 여기 크루즈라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 상태로 운전을 그냥 하면 어떻게 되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정상 운전 되는 겁니다. 운행 중에 이걸 내려야만 세팅이 되는 겁니다. 툭 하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전원 코드 같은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 쭉 계속 가니까 발이 좀 쉬니까 편안하죠. 특히 장거리 갈 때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속도 조절하는 거예요. 세팅도 하지만 위로 올리면 속도 1km씩 올라가고 밑으로 내리면 1km씩 내려가고, 속도가 길게 당기면서 올리면 속도가 10단위씩 올라가요. 밑으로 길게 내리면 10단위씩 내려가고. 그리고 요거는 크루즈 운행 중에 탁 누르면 해제가 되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해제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이거 쓸 때가 갑자기 차가 끼어들어 온다든지 신호등이 저 앞에 걸려 있다든지, 어우 지금은 크루즈 사용하면 안 되겠다, 좀 해제시켜야겠다 할 때 이거만 툭 누르면 해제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세팅할 때는 이걸로 다시 세팅할 수 있는 거예요. 올려도 되고 내려도 됩니다. 위로 올리면 해제되기 전에 내가 80km로 세팅했는데 해제가 되어 있는 걸 올리면 다시 80으로 되는 거고, 밑으로 세팅하면 현재 속도로 내가 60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 60으로 세팅이 되는 겁니다. 위로 올리면 해제되기 직전 속도로 세팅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캔슬 버튼 해제, 임시로 해제시키는 거고요. 요건 차간거리입니다. 앞차하고 간격 맞추는 거예요. 딱 누르면은 4단계, 딱 누르면 3단계, 누르면 2단계, 누르면 1단계. 4단계는 앞차하고 거리를 좀 멀리 두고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90km 정도로 가고 있다. 그럼 90km에서는 보통 한 50m 정도 뜁니다. 앞차하고. 그리고 3단계로 놓으면 40, 2단계로 놓으면 30, 1단계로 놓으면은 한 20m에서 25m 정도 간격을 띄고 갑니다. 요거 간격은 그때그때 따라서 간격이 바뀌는 거예요. 속도가 뭐 120km나 130km로 빨리 간다. 그러면 더 멀리 띄우고 가는 거예요, 간격을. 자동으로 맞춰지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목적지 이제 설정해 놓고 갈 때 내비게이션 사용해서 처음 가는 길은 목적지 설정해 놓고 가시죠. 그럴 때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으신 분들은 요걸로 딱 누르면 이게 움직이죠. 두 번째에다 놓으세요. 그럼 여기 방위 표시가 있어요. 여기다 놓고 목적지를 설정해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그런 기능을 합니다. 요게 차선 그림 나와 있고 우회전 표시, 좌회전 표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으신 분들은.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하신 전에 이거 눌러야만 탁, 예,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거기 표시가 없어졌죠? 이거는 임시 해제가 되거나 그랬을 때도 계속 이렇게 눌러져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그때 눌러서 제거해 버리세요. 이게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평상시처럼 운행하면요, 그냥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크루즈를 사용하기 전에 전원 코드를 꽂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럼 이제 가면서 상황별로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런 거 같은 건 기본적으로 다들 이제 설명서 같은 데도 나와 있는데, 실제로 운전하면서 아, 요렇게 써야 되는구나 그런 걸 잘 보시면 운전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좀 편안하게 알기 쉽게 그렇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현재 속도가 이렇게 보면 36, 37. 자, 크루즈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누르시고 크루즈 세팅하기 전에 바로 누르셔도 되고요. 미리 눌러 놓으셔도 되고. 자, 속도를 좀 더 올릴게요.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쭉 밟아주신 전에 올리세요. 미리 저속에서 세팅을 하지 마시고요. 속도를 어느 정도 쭉 올려주신 전에, 아, 이 정도 속도면 됐다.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
그럴 때 크루즈 버튼은 조금 전에 눌렀죠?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십시오.
자, 밑으로 툭 내리면 세팅되는 거예요. 자, 내려볼게요. 툭 내렸습니다. 네, 현재 71km로 세팅이 됐어요.
약 2km 앞 우회전입니다.
71km로 계속 가는 겁니다. 가속 페달을 지금 안 밟고 차가 지금 가는 거예요. 오른발에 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좀 전에 가르쳐 드렸죠? 두 번째 방이 표시되어 놓으면 여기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한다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표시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으신 분들은 거기다 놓고 다니세요. 방향 전환 같은 거 다 해줍니다. 속도 줄이라고 나오는 소리입니다. 삥 하고 요게 자동 업데이트 되고 나서 바뀐 거예요. 이럴 때 캔슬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자, 임시로 해제가 됐어요. 속도가 줄겠죠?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으니까 브레이크 밟아봐야 연료만 더 듣고, 그럴 때 임시 해제했다가 다시 세팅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쭉 밟고 위로 세팅하면 아까 그 속도 68로 다시 됐습니다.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수혁이 마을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표시되죠? 저 앞에 신호등 보세요. 걸려있죠? 이럴 때 저는 임시 해제를 누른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냥 저절로 굴러가잖아요. 연료 절감도 되고. 어차피 뒤에서 차가 나 빵빵거릴 일도 없으니까 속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캔슬 버튼은 그럴 때 자주 쓰세요. 그럼 이제 해제가 되어 있는 상태죠? 차가 정지됐습니다. 자, 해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다시 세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지 상태도 돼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밑으로 툭 내려주세요. 예, 조금만 더 가볼게요. 네, 세팅 됐죠? 예, 보세요. 그리고 앞차가 출발하면 버튼만 툭 치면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예, 여기 표시되는 거 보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똑같잖아요. 여기 이게. 그리고 빨리 가야겠다. 앞차가 저렇게 멀리 떨어졌다. 그럴 때 이걸로 올리면 시간 걸리니까 가속 페달을 쭉 밟아주세요. 가속 페달은 언제든지 밟아주셔도 되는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그리고 됐다 싶을 때 밑으로 다시 세팅. 예, 이렇게. 크루즈 사용하다가 가속 페달은 자주 밟아주셔야 돼요. 그런 추월할 때라든지 앞차가 멀리 가고 있고 내가 너무 천천히 간다. 그럴 때 이걸로 올리기엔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가속 페달을 이렇게 쭉 밟아주세요. 밟아볼게요. 네, 쭉 속도 쭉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싶을 때 다시 밑으로 톡 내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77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추월할 때 가속 페달을 쭉 밟으면서 추월을 하세요. 깜빡이 켜시고. 이걸로 속도를 올려서 추월하는 건 무리가 있어요. 답답합니다. 그거는. 또 추월은 그렇게 해도 안 되고 빨리 차선 변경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앞차하고 또 붙여볼게요. 가속 페달 밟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밑으로 툭. 예, 87km로 세팅되어 있어요. 이런 시내나 국도에서는 자동으로 가속 카메라 잡아주지 못합니다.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에서만 자동으로 가속 카메라 있는 거 감지해서 속도 줄여주는 겁니다. 이럴 때 추월할 때는요, 예, 깜빡이 켜시고 가속 페달 쭉 밟아주세요. 이렇게 쭉. 크루즈 운행 중에 가속 페달은 얼마든지 밟아도 되는 거예요. 밑으로 세팅하면 현재 속도로 되는 거고요. 위로 세팅하면 아까 속도로 되는 겁니다. 이런 커브길에선 캔슬 시켜버리세요. 해제. 위험하니까. 속도 줄이시면서. 그리고 이런 곡선 구간을 빠져나간 전에 세팅을 다시 해주세요. 크루즈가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곡선 구간에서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그때 핸들을 꼭 잡아서 속도를 좀 줄여주세요. 자, 해제된 거 밑으로 다시 세팅. 간단합니다. 이것만 그냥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속도 줄이라고 나오죠? 이럴 때 캔슬 시켜버리세요. 속도가 줄어들게. 더 줄여야겠다 그러면 브레이크 밟으시면 되고, 정상운전이에요. 예, 통과한 전에 자, 위로 올리면 이제 세팅이 아까 속도로 되는 거예요. 위로 올려볼게요. 위로 다시 세팅. 82로 됐습니다. 위로 올려서 세팅하는 거하고 아래로 세팅하는 거하고 그 차이가 있어요. 아까 설명했던 대로 아래로 세팅하면은 현재 속도, 위로 세팅하면 해제 직전 속도. 자, 이럴 때 속도 좀 붙여야겠지. 앞차가 멀리 가고 느리니까 가속 페달 밟으세요. 쭉. 이걸로 올려도 물론 되긴 되는데 이게 빠릅니다. 올려주고 밑으로 세팅, 현재 속도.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네, 지금 크루즈에서 자동으로 쓴 겁니다. 앞차가 서서 내 차가 자동으로 쓴 거예요. 지금 크루즈가 해제가 안 되고 살아있는 겁니다. 근데 정지 상태에서 3초가 지나니까 이렇게 화면에 나오죠?
앞차가 출발하면 자동으로 못 따라갑니다. 이런 시내에서는. 고속도로에서는 자동으로 따라가는데, 그래서 이런 표시가 나오는 거예요. 앞차가 출발하면 신호가 땡 하고 옵니다. 그러면 이것만 툭 쳐주면 따라가는 거예요. 가속 페달 안 밟아도 따라갑니다. 그리고 가속 페달 한번 툭 밟아줘도 따라가고요. 둘 중에 하나 편하신 걸로 하시면 돼요. 이제 보세요. 이게 3초가 지나면 정지 상태에서 이런 게 화면에 뜹니다. 앞차가 출발해도 내 차가 못 따라간다고 동작을 취해줘야 돼요. 이제 보세요. 앞차가 출발하면 이걸 툭 칠게요. 그럼 따라갑니다. 자, 출발했죠? 툭 칠게요. 예. 띵띵 하고 신호 보내는 겁니다. 전방 차량 출발 알림이에요. 자, 그리고 가속 페달을 쭉 밟아주세요. 너무 느리니까, 뒤에 차들이 오고 있으니까 방해주면 안 되니까 쭉 밟아주시고 속도 올려주신 전에 이제 됐다 싶으면 밑으로 세팅, 밑으로. 예. 그럼 지금 속도로 계속 가는 거예요. 70으로. 자, 가만히 있어 볼게요. 앞에 차들. 이런 정체 구간에서 앞차 따라서 계속 가는 겁니다. 브레이크 안 잡아주셔도 돼요. 그리고 저번에 댓글에 질문 주셨는데, 자, 이 상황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정체 구간에서 앞으로 박습니다. 차. 이렇게 밟아볼게요. 차 앞으로 나가잖아요. 이거 보여요.
약 400m 앞 70km 구간입니다.
가속 페달은 밟으시면 안 돼요. 앞차 따라갈 때는. 현재 제가 세팅 설정 속도가 70으로 되어 있는데도 앞에 차가 있으니까 70으로 안 가잖아요. 50km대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셨죠? 이게 전방 충돌 알림입니다. 내가 근데 브레이크 끝까지 안 잡았어요. 크루즈가 세워준 겁니다. 지금 세팅이 살아있잖아요. 브레이크 밟으면 해제되는데. 자, 앞차가 가니까 또 따라가겠죠? 정지가 안 됐기 때문에. 정지돼서 3초가 지나면 못 따라갑니다. 자, 그때는 버튼 아까처럼 툭 쳐주면 따라가는 거예요. 계기판에 표시가 됩니다. 편안하죠? 핸들만 잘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이상하다 그러면 해제시켜버리고 다시 세팅하면 되는 거고, 속도 올릴 때 이걸로 올리든 가속 페달로 올리든 아무 상관없어요. 앞차 따라서 계속 가죠. 나는 70km에 세팅이 돼 있지만 현재 앞에 차가 있기 때문에 50km, 52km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래서 편안한 거예요. 할 게 없어요. 앞에만 잘 보시고 핸들만 잘 잡아주시면.
그리고 쓰기 전에 크루즈가 쓰는 건 기계가 쓰는 거기 때문에 좀 부자연스럽게 세울 수가 있잖아요. 쓰기 전에 그냥 해제시켜 버리시고 서도 되고 브레이크 밟아서 해제시켜도 됩니다. 정지 상태에서 다시 세팅이 돼요. 앞에 차가 있으면 정지 상태에서도 브레이크 밟고 밑으로 톡 내리면 다시 세팅됩니다. 신호대기 같은 거 할 때. 네, 여기서부터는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고속도로가 아니고 자동차 전용 도로. 조금만 더 가면 터널이 나와요. 거기서 제가 이제 입구에서 창문을 한번 내려볼게요. 자동으로 올라가나. 그리고 이렇게 속도를 올릴 때는 가속 페달 이제 밟아서 올리는 방법도 있지만 길게 10단위씩 올라갑니다. 80에서 90, 길게 잡아 올리면 90에서 100 이런 식으로. 물론 핸들 같은 거 이렇게 안 잡아주셔도 잘 돌리는데 곡선 구간 그리고 차선이 흐린다든지 바닥이 고르지 못한다든지 이럴 때 탈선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핸들은 꼭 잡아주세요. 보조장치이기 때문에 이것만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전방에 차량이 있으면 갖다 들이박는 게 아니고 속도를 줄여주고 앞에서 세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감독만 잘 하시면. 그리고 이제 저기 터널 나오니까 제가 한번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내나 국도 같은 데서는 이런 터널에서 자동으로 창문 닫히는 기능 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 같은 데서만 되는 거예요. 이런 도로에서 자동차 전용도로 내려볼게요. 운전석도 이만큼 내리고 조수석도 한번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이 손 여기다 잡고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려있죠? 자, 보세요. 터널 나오죠? 예, 닫혔습니다. 닫혔죠? 이게 내비게이션하고 연동이 돼서 그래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이런 겁니다. 곡선 구간에서 고속도로 같은 데서 자동으로 속도 줄여주고, 그리고 정지했다가도 앞차가 출발하면 따라가고 섰다 갔다 자동으로 다 되고, 가속 카메라 있으면 속도 줄여주고 굉장히 편하네요. 그래서 혹시 smart cruise control 옵션 못 넣으신 분들은 이렇게 출고 받으신 전에 그 튜닝하는 데가 많아요. 정품으로. 그런 데서 튜닝 하셔도 돼요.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거는 꼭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 장거리 여행 갈 때 고속도로 가시면 정말 편안합니다.
전방만 주시 잘 하시고 위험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만 밟아주시면 해제가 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핸들만 잘 잡아주시고 크루즈하고 나하고 서로 도와주고 운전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약 700m 앞 교차로에서 속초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가속 페달은 언제든지 밟아주셔도 돼요. 크루즈 운행 중에 해제 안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약 300m 앞.